안녕하세요, 잭팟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쌍패 자벨마입니다. 모식갱인지 아시겠죠? 어, 요번에는 자벨마 시리즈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라스마 할 것도 준비를 다 해놨고, 일단은 신탄도 으뜸 가져왔고요. 오르뜸이죠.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자벨마는 무엇이냐? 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최종 병기 그녀 같은 느낌입니다. 예, 일단은 이제 모자신하고 그리고 사진소서 그리고 자벨마가 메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 특히 그 중에서 재벌마라고 부른 이유가 요 쌍패 모너크 때문입니다. 물론 요즘에는 이제 모너크보다는 이제 뭐 피 방패도 쏙 한다고 하는데, 예, 쌍패 모너크가 생존율이 높긴 해요. 어마무시합니다. 일단 이 막기 확률 자체가 개사기죠. 자, 그럼 이제 바로 스킬 트리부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자벨마 같은 경우는요, <clears throat> 번개의 경로랑 전류의 일격을 씁니다. 전류의 일격은 라스마도 좀 주로 사용하는 스킬인데, 이거는 보스 잡을 때만 콕콕콕 쓰고요. 평소에는 번개의 경로를 씁니다. 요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쫙 퍼지죠. 그래서 아주 개꿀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번개 일격이 실질적으로 전류 일격보다 데미지는 더 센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는 사십일, 사십이 개 나가죠. 단점은 어, 실질적으로 전류 일격이 더 세다고 얘기가 들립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센 게 전기의 일격이라고 이만 오천 데미지. 다만 이거는 명중률이 붙어서, 어, 스킬 판정이 아니고 물리 판정이라 별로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시너지도 네 가지나 있어서 요거를 다 찍어주면 좋습니다. 저는 현재 레벨이 구십육이기 때문에 일 빼고 다 찍었습니다. 어, 만렙은 구십팔 렙 기준이고요. 활과 세례는 찍지 않고 지속효과에서 요거 하나씩 찍습니다. 그 다음에 흘리기, 회피, 요 두 개가 필수고요. 그 다음에 피하기 같은 경우는 이제 걷거나 뛰기 때문에 실제로 자벨마는 거의 뛰질 않아요. 텔포만 탑니다. 그래서 피하기를 안 찍어도 되긴 하지만, 어, 혹시나 마우스 클릭 탭 먹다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피하기도 같이 찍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어차피 무한 바르려고 하다 보면은 움직이기도 해요. 예, 그래서 풀방 기준에서는 피하기를 찍는 게 좋기 때문에 총 구십팔 렙 기준으로 만렙이 됩니다. 구십구 렙 되면은 이 관통 찍는 게 낫죠.
자, 다음으로 아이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자벨마는 특이하게 벨트를 정말 여러 개를 쓸 수 있어요. 일단은 청둥식의 일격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없지만 이건 이제 번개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죠. 아까 얘기했던 번개 경로도 있고, 또 번개 흡수도 있어서 뭐 힘, 활력, 최대 저항까지, 번개 저항까지 있어서 진짜 피카츄 상대로는 거의 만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스웩을 이기기는 힘들죠. 으뜸 스웩이죠. 그리고 관통 벨트가 하나 있는데 이제 서슬꼬리 맞나요? 아무튼 그거 같은 경우는 어, 관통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 증가해요. 근데 제가 써본 결과 별로입니다. 예. 관통을 더 하느니 이걸 끼고요. 예. 이걸 끼느니 스웩을 껴가지고 재벌마를 맞추는 게 좋긴 합니다. 나중에 또 세팅 한번 공유 드릴게요. 이것도 all skill 일이 있어가지고 무시를 못해요. 자, 그럼 아이템 설명 이어서 가겠습니다. 일단은 에탄. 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구십팔, 백구십팔에 피음 육짜리 메인으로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도 백구십칠, 삼, 이, 일, 영, 그리고 피음 으뜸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루, 예, 일곱 자루를 갖고 있고요. 보통 사냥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 일곱 자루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다섯 자루만 하더라도 사냥 열심히 하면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디아럼 빡세게, 예, 돌렸을 때. 자, 그리고 뚜껑은 이제 방어 제외하고 으뜸, 예, 그리폰의 눈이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이제 아마존 목걸이 아주 어마무시하죠. 거기에 수수께끼 십오 방상에 칠칠이 거의 최상급, 그리고 쌍패 모너크, 공속 마상작. 이 마상작이 가장 중요하죠. 예. 이거 덕분에 마나가 널널합니다. 자, 그리고 장갑은, 예, 진짜 옵션 한 줄 빠졌는데 나머지가 다 최상급인, 네, 투창이, 공속 이십, 마흡, 그리고 번저, 냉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 요거 빼면 황금 레지입니다. 평소엔 저러고 사냥해요. 아, 황금 레지가 딱 됩니다. 심지어 여덟 칸 남기고요. 자, 그리고 으뜸 스웩, 그리고 콜라포, 아, 콜라포가 아니고 라파포 신발입니다. 달려가 삼십이 아닌 게 아쉽긴 한데 저는 가성비로 맞췄어요. 이거 진짜 싸게 샀어요. 이거 육 자인가? 이게 십오 자? 진짜 싸게 사가지고, 보통 이런 신발들이 비싸거든요. 일단은 합이 백이 넘으니까. 근데 백이십까지인데 저 같은 경우는 어, 거의 이제 최상급 중 하나죠.
그리고 황금 레지 됐으면은 말 다 했죠. 거기다가 이제 펜케 마, 아, 페케 마음리. 일단 생명회복 육 같은 경우는 깨알같이 이제, 어, 독이 걸렸을 때 독을 좀 막을 수 있고 기본적인 체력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번개 저항이 삼십육으로 매우 높고요. 거기에 지금 이제, 어, 저 같은 경우는 빈감을 꼈습니다. 왜냐면은 레이븐 끼면요 마나를 포기해야 되는데 이 세팅은 마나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어, 마나가 팔십삼까지 붙은, 구십까지 붙죠. 매우 높은 거에 모든 저항도 칠 붙고 빈감에 마흡 사, 민첩에 어뢰 갖고 왔습니다. 이건 제가 직득한 겁니다. 아주 좋고요. 자, 일단 참 같은 경우는 이제, 아, 맞다. 스왑은 이제 <laughs> 천주삼 광신삼인데 육육이, 예. 전투명령하고 육오더 다 육육 으뜸이죠. 거기에, 어, 스왑 같은 경우는 에테 모노크를 껴서 힘을 좀 아꼈고요. 이걸 렙업해서 현재 그렇습니다. 나중에 면제 먹이가 낮출 거예요. 그래서 현재, 어, 마흡이 좀 중요하긴 합니다. 텔포를 좀 타긴 타는데 솔직히 이거 가지고 텔포 타는 경우는 거의 없긴 해요. 근데 다만, 어, 만약에 뭐 안다리아 잡을 때는 여기 있는 마나가 중요하긴 합니다. 예, 백 차이가 많이 크거든요. 백십. 자, 그리고 참 같은 경우는 이제 투창참 왔고요. 이제 투창 페이시 하나 있어야 돼요. 페이시 하나 있어야지. 일단 참부터 설명드릴게요. 페이시 하나 있어야 좋습니다. 그리고 으뜸 버파참, 거기다가 준으뜸 애니참, 그리고 페잇 올레참 네 개 정도 필요합니다. 거기에 번저, 어, 피 올레참. 자, 일단은 마지막으로 보시면 요거는 그냥 추가했습니다. 자, 페잇 같은 경우가 딱 삼십이 퍼센트예요. 만약에 신발이 페잇이 붙어있으면 좋겠지만 그거는 오조 오억으로 비싸고요. 일단은 패캐는 삼십이가 딱 적절하고, 예, 좋습니다. 그리고 아, 페힛, 패캐는 칠십오, 공속은 구십오입니다. 그래서 공속은 만땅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제 자벨마는 공속이 더 중요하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패캐 프레임 보시면은 십삼 프레임을 맞췄고요. 그리고 페잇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칠 프레임이기 때문에 네, 상당히 준수하다고 볼 수 있는 세팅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 캐릭터도 바로 사냥을 가봐야겠죠. 아, 용병은, 어, 에테 맨캐쳐 치료. 제가 갖고 있는 건 제일 좋은 겁니다. 자벨마로 사냥을 제일 많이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제일 좋은 명굴 레커드 플레이트. 레커드 플레이트가 베이스가 가장 좋아요. 근데 힘제 같은 경우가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이거 다음이 카오스 아머가 이백이십인데 만렙을 찍어도 준영이가 못 낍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그래서 레커드 플레이트가 가장 최상위, 네, 방어구죠. 맞다 맞다 맞다. 하나 까먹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막기 확률은 뭐 요거를 빼면 오십 퍼센트고요. 실질적으로는 오십이 퍼센트 이렇게 해서 가고 있고요. 요게 좀 메인, 메인이죠. 그래서 올라운더고요. 예, 사냥 못하는 거는 없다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삼 점 오 케이 정도 나오고요.
안 돼. 마을에선 안 돼.
전류일격은 거의 십 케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요걸 안 보여드려가지고 한 번 더 찍었어요. 자, 오늘 컨텐츠는요. 디아블로에 있는 모든 보스를 조져라. 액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당연히 조질 거고요. 그리고 비전의 성역을 제가 미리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 거기 일단 탈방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탈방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또 가려고 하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카오방 당연히 가야겠죠. 예. 그리고 안다리엘, 듀리엘, 메피, 디아, 바알까지 잡으려고 합니다. 어, 신비의 성역 찾는 거는 이제 앞으로 쭉 늘려고 해요. 아무래도 듀리, 아, 듀리엘을 잡는 분이 없기 때문에, 예, 특수성을 위해서 했습니다. 시간 십 분 맞춰놓고 진행할게요. 듀리엘이 넣어진 이후로 십 분 타이머가 조금 빡세졌습니다. 원래는 널널했거든요. 그럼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카옥징부터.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 일부러 뭐 쫄먹고 잡거나 그런 것들은 거의 안 하려고 합니다. 사냥 방법은 이렇게 무한을 묻힌 다음에 이렇게 쏘는 게 좋아요. 근데 그러려면 움직여야 되잖아요. 근데 일 인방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쳐 때려도 죽어요. 헬퍼도 스왑 안 하고 합니다. 충분하죠? 예. 이렇게 하면은 뭐, 근데 풀방에서는 이제 무공을 묻히는 게 좋긴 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피하기, 요 피하기 스킬을 찍는 게 좋다는 거죠. 예, 평소에는 아무리 쳐맞지 않기 때문에 뭐 큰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잡았고요. 바로 안다 잡겠습니다. 안다 같은 경우는, 예, 방패 반대쪽으로 한번 돌면 바로 뜨네요. 여기는 랜덤이니까 크게 돌아야죠. 어씨, 깜짝이야. 안 들렸겠지 뭐. 자, 쭉 돌겠습니다.
어우, 조졌네, 이거, 씨. 안다리엘, 진짜. 이걸 한다 맞아라. 씨.
만화가 필요해.
에이씨. 이것도 시간 끌면 안 돼. 근데 이래서 안다리엘을 싫어합니다. 참. 메피도 한 번이면 되는데. 그래서 소서리스가 ladder 초기에 안다리엘을 정말 많이 잡죠. 그래서 주는 템들이 아주 맛있기 때문이죠. 자, 바로 잡겠습니다. 호호호. 오, yes, baby.
안 돼.
아, 이건 못 참지. 아, 씨, 이거 딱 그거네. 기드참이네요. 아, 오르뜨 한번 떠주나요? 근데 웬만하면 안 참는데. 에라이, 씨, 내 시간만 날렸네, 씨. 조졌네, 이거, 씨. 이 분 날렸네. 근데 바로 가겠습니다.
잘 가시오.
안다리엘이 저한테 응가를 줬어요. 요망한 것! 자, 그럼 바로 탈방 가겠습니다. 근데 자벨마기 때문에 이거 맵 핵 아닙니다. 제가 미리 다 돈 거예요. 자, 요 동그라미 아래 신비협곡, 예, 마술사인가? 걔 잡은 다음에 했습니다. 어이, 뭐야 이거. 자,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뭐요? <laughs> 얼테이가 없네. 얼테이가 없네! 좀 사냥 좀 해볼래 했더만 좀만 돌게요. 원래 안 도는데. 아니, 씨. 예, 저거는 맵 핵급은 아니고요. 그냥 주요 오브젝트 보이는 건데 모르겠다 난. 저거는 선의 스킨인데 평소엔 저러지 않습니다. 조졌네 이거 씨. 여러분 우버디아까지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잘못하면 듀리엘이 우버디라 바뀌거든요. 그건 못 참죠. 바로 이래도 십 분 낭낭합니다. Hello? 우버디아? Nice to meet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개세죠? 에라이 똥 같은 거. 네, 그래도 이렇게 뜨면 좋죠. 재밌으니까요. 포탈 안 열었지? 역시 대잭팟 클래스. 똑똑하죠? 포탈 열었으면 귀싸대기 맞아야죠. 자, 여기서 마감합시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여유롭습니다. 심지어 우버가 떴는데도 네, 콕콕콕 코지마 하면 죽어요. 아, 듀리엘 미안하다, 야. 아, 너 미안하다. 어쩔 티비. 듀리엘이 좀, 예, 템을 <laughs> 잘 준 적이 없습니다. 기껏해야 예전에 조던링 먹은 거? <clears throat> 자, 여기선 방패 쪽으로 가면 되죠. 저처럼 꼈을 때 기준으로.
바로 뜨죠? 근데 한 칠십 퍼센트 확률이고요. 평소엔 잘 안 뜹니다. 얘네도 개껌이죠. 이게 바로 재벌마의 위력. 안녕? 죽어 임마! 오! 오늘 템은 왜 이러지? 엘드리치 오브가 영상 찍는 나왔네요. 방금 시작 찍어서 렉 걸린 거죠. 우와! 번개 으뜸! 개조! 조, 좋을 뻔했네요. 체라소사가 쓸 뻔했는데, 예, 스킬이 이 붙었어요. 오늘 나눔에 뿌려야겠네요. 항상 요 레어템은 에테가 아닌, 에테가 아닌지는 주워보는 게 좋죠.
열쇠가 필요해.
그리고 여기도 먹어보면 좋죠. 시간은 오 분 남았네요. 널널하네요. 역시 재벌마다. 자, 이제 카생 갑시다. 승리의 카생. 솔직히 말하면 카생이 재벌마의 거의 메인, 예, 어, 워터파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풀방도 쌉 가능이고요. 예, 팔인을 혼자 잡습니다. 그건 이제 모자신하고 이제 재벌마랑 이제 몇몇 못하죠. 사진소서랑. 얘는 못 참죠. 얘가 자룬 주거든요. 어, 안 줘. 카생이 제가 솔직히 득템한 게 가장 많은 곳이긴 해요. 많은 분들도 그렇게 했을 거고. 진짜 ladder, 레, 디아 레저렉션 처음 열렸을 때, ladder 없었을 때, 내가 이거 어딨냐? 여기 있구나. 카생 돌다가 입구에서 에테, 자스, 사소 모아가지고 가지고, 어? 그때 그냥 디아블로 투 패키지 값을 벌었죠. 뭐 이건 불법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 다시 조졌네, 이거, 씨. 에라이, 씨. 뒤틀린 형수도 스탠은 이제 귀해요. 네, 다들 안 잡기 때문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냥하는데, 예, 풀방은, 풀방 아니면은 그냥 다 녹습니다, 그냥. 그래서 삼 인방까지도 편하고, 그냥, 그냥 풀방도 편해요. 예. 풀방, 풀방 카생이 속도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거의 한 일 분대 계속 나옵니다. 일 분 안 걸려서 잡은 적도 많아요. 코코코 코지마 따따라따따따. 네, 별거 없죠. 레어 무기는, 예, 활, 활하고 완드류 몇 개 빼고는 ethereal이 아닌지 한번 보면 돼요. Ethereal 아니고 좋을 확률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예, 거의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수렴이야.
안 돼.
Ethereal을 익히기 힘들어. 일단 이소 뚫려야 되고요. 아, 일단 그냥 ethereal 주옵시다.
자, 일단은 아, 졸로 잡고 싶다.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 안 남았네? 이 분? 오씨, 봐봐요. 지금 딴 애였으면은 다 뒤졌을 텐데 지금, 어? 피카츄 맞고도 별로 안 아프죠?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빨리 가겠습니다. 여유롭게 하다가 또 십 분 컷 못할 것 같은데 이거. 빨리 갑시다. 너무 여유로웠어. 우버쉑. 또 됐다. 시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이 분 십 초인데 이러면 충분합니다. 예. 웨이브 몹이 한 이십 초마다 하니까 보스 오 초 컷 날 거고, 예, 입장이 더 걱정되네. 제가 요번에 영상 올린 게 십일 분 컷에서, 아, 십일 분 컷을 한 게 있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아깝다. 기드참도 뜨고 애슈타로 떴는데, 씨. 개똥 같은 거, 씨. 안녕? 아씨, 조졌네. 불멸벨트 하던가. 아씨, 뭐하냐? 시간 없다. 불멸벨트네. 맞다, 불멸바바도 리뷰해야 되는데. 오늘 찍어야지. 안녕, 친구들. 네, 별거 없죠? 아, 맞다. 용병 위세오랍니다. 조금이라도 더 이제 그 피흡을 하기 위함이죠. 이게 창 던질 때 이게 흡수 데미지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보면은 마흡을 제가 엄청 챙겼어요. 마흡이 십삼 퍼센트고 처치시 마나욕 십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피흡 마흡이 실질적으로는 물리 데미지가 높아야 돼요. 예, 그래서 저는 마이트 용병을 쓰고 있습니다. 기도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마나 흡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 뭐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빨리 잡자. 분리 안녕. 녹아버렸네. 삼십 초 남았는데 충분하죠? 지금은 좀 타이트한데 이 십 분 컷 이제 좀 챌린지가 되겠는데요. 재벌마가 넉넉하게 하니까 십 분이 조금 모자르네요. 네, 그래서 손쉽게 잡았습니다. 우리 발 손쉽게 잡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재벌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타이머, 아, 멈췄구나. 자, 칠 초 맞췄고요. 지금은 재벌마 맞추기 정말 쉬워요. 나중에 또, 어? 떡상하면 시세 비싸지니까 지금 하세요. 하세요는 명령 같네. 하시는 게 어떨까요? 한입 잡숴봐! 진짜 맛있는 재벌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